여러분, 고구려 옆에 조용히 살던 고대 민족 동예를 아시나요? 동예는 지금의 강원도 북부와 함경도 남부에서 살던 사람들입니다. 산이 많고 바다와 맞닿아 있어서 큰 나라보다는 작은 마을들의 연합체로 살았죠. 그런데 이 동예 의외로 굉장히 질서 있는 사회였습니다. 대표적인 풍습이 바로 책화인데요. 다른 부족의 땅을 침범하면 반드시 배상해야 했습니다. 고대 사회에서 이런 규칙 문화 정말 드물죠. 또 하나, 매년 시월이면 하늘에 제사 지내며 모두가 함께 춤추고 노래하던 무천이라는 축제가 있었습니다. 부여의 연고 고구려의 동맹과 비슷한 제천 행사였죠. 동예 사람들은 작은 말 과하마, 짧은 활 단궁 물고기, 가죽 반어피 같은 특산품으로도 유명했습니다. 하지만 결국 동예는 점점 강해진 고구려에 흡수되며 역사 속에서 이름이 사라집니다. 하지만 기억하세요. 고구려를 이루는 중요한 뿌리 중 하나가 바로 동예였습니다. 이상 일 분 역사였습니다.